금휘궁 주간운세 1월 30일부터 2월 5일까지. 사업운, 재물운, 매매운, 직장운, 연애운 이번주운세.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용한점집 금휘궁 김금휘입니다. 신역학으로 보는 사업, 투자, 매매, 궁합, 결혼, 재회 주간운세. 쥐띠운세. 업무를 진행함에 있어 자신감은 꼭 필요하지만 지나친 자만은 분에 넘치는 행동을 불러온다. 소망하는 바는 기운이 접어드는 형상이다. 다소 힘은 들겠으나 뜻하는 바를 어느 정도 이룰 수 있겠다. 서서히 운이 열리고 있다. 만약 용띠와 원숭이띠의 도움을 받으면 더욱 길하다. 선배의 소개로 만난 상대와는 결혼까지 갈 수 있는 좋은 인연이니 놓치지 말라. 시기에 눈이 도처에 숨어 있으므로 옥석을 잘 가리는 지혜로움을 발휘해야 한다. 소띠운세. 거래의 활로를 찾으려면 친구에게 도움을 요청하거나 충고를 들어 방향을 잡아보라. 업무의 원만한 전개를 위하여 협조자가 꼭 필요하니 겸손한 자세로 행동하여 귀인의 도움을 받아라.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여 경거망동하다가는 자칫 커다란 실수로 인해 손해를 볼 수 있다. 금전 문제를 보면 수입은 그런대로 이루어지겠으나 지출이 많아 궁색해질 염려가 있다. 낚시대를 들이우니 돌아오는 바구니에 고기가 가득한 격으로 선고누왕하여 노력의 대가를 보게 된다. 호랑이띠운세, 범띠운세. 거래에는 별다른 호조가 없겠으나 금전 융통은 별다른 어려움이 없어 순탄한 한 주가 되겠다. 여러 사람이 출자하여 진행하는 일에도 서서히 운이 트여가는 것이 보이겠으니 서로 잘 협조하라. 금전 운은 자신의 자금 사정을 잘 정리하여 자신의 능력에 맞게 생활함이 중요하다. 겸손하게 행동하고 분수를 지켜 슬기롭게 처신한다면 좋은 결과가 있겠으니 참고하라. 문서 운은 문서의 좋은 주간이니 이와 관련된 소망을 이루는데 힘을 기울여야 한다. 토끼띠운세.
직장에서는 그동안 잘 풀리지 않던 일들에 대한 해결책이 보이기 시작하겠다. 점차 발전이 뒤따르게 되어 힘을 얻게 될 것이다. 다만 지나친 욕심을 내어 일을 처리하지 말라. 금전 문제를 보면 수입과 지출의 균형이 잘 맞아 별다른 어려움이 없이 즐거운 한 주가 되겠다. 이럴 때일수록 마음이 분주해서 함부로 행동하기 쉬우니 철저한 계획을 세워 그에 맞게 행동하라. 연애 운은 행복에 겨워 보이나 자칫하면 삼각관계까지 우려되는 조심스러운 한 주가 되겠다. 용띠운세. 허황된 생각이 많아지는 형상이다. 마음을 가라앉히고 현실에 맞는 목표를 세워서 뜻한 바를 이루어라. 이성 친구에게 문제를 의논해 보아야 한다. 생각지도 못했던 좋은 아이디어를 받을 것이다. 책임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면서 분수에 맞는 행동으로 기운을 지켜야 한다. 정도에 따르는 처신으로 곤경에 빠지지 않도록 주의하여야 한다. 이성과 복잡한 관계로 얽혀질 염려가 있다. 치열한 경쟁이 예상되나 단연 돋보이는 최상의 기운이니 자신이 하는 일에 긍지와 자부심을 가져라. 뱀띠운세. 소원하는 일은 꿈 같은 일이 이루어질 운세이니 소원하는 바도 어려움 없이 성취되겠다. 연애 운은 너무 자존심을 내세우다가 경쟁자나 동료에게 좋은 상대를 빼앗기게 될 상이다. 애정 운은 잔잔한 가운데 정열이 일어나는 상으로 여성은 경쟁자가 생기겠다. 자금의 유통이 순조로워 더 큰 욕심을 채우려고 망동하다가는 손해를 많이 볼 위험성도 내포된 운이다. 소원하는 바는 이성보다는 감정에 이끌려 일을 처리하고 있으니 바라는 결과를 얻기 힘들다. 말띠운세. 소원하는 바를 살펴보면 두 길을 걷고 있는 형상이니 한 가지도 성취하기 어려운 한 주가 되겠다. 우선 냉정한 마음으로 나아갈 방향을 정하고 주위의 협조를 얻어 어려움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라. 기혼자의 경우는 부부간의 불화로 인하여 애정에 금이 갈 수 있으니 좀 더 관심을 가지고 가정의 화목을 도모해야 한다.
연인을 구하는 사람에게는 가까이 있는 상대에게서 데이트 신청을 받는 행복한 한 주가 되겠다. 자신의 복에 닿지 않는 무리한 일을 추진하다 보면 자연히 남을 기만하게 될 수도 있다. 양띠운세. 자신의 분수를 알고 지켜야 할 본분이 있다는 것을 알아서 행한다면 큰 손실이 없을 것이다. 욕심을 버리고 꼭 이루고 싶은 한 가지만을 붙들고 매달려 그 뜻을 이룬 뒤 다음 것을 준비하라. 높은 나무일수록 바람을 많이 타는 법이다. 모처럼 맞은 좋은 일도 질투와 모함을 받는다면 물거품이 되고 말 것이다. 상대에게 자신의 결백을 밝혀서 더 깊은 오해로 발전하지 않도록 해야 원만하게 이어진다. 작은 일에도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면서 행동한다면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 잔나비띠운세, 원숭이띠운세. 업무를 진행함에 있어 자신감은 꼭 필요하지만 지나친 자만은 분에 넘치는 행동을 불러오기 쉽다. 침착하게 기다렸다가 마침내 때가 오면 갈고 닦은 실력을 유감없이 발휘하여야 한다. 자신의 능력 이상의 것을 도모하는 것은 결국 불이익만을 초래할 뿐이니 무모한 계획은 절대 금물이다. 사업운은 자존심을 내세워 독단적으로 행동하다가는 큰 곤궁에 빠질 수 있는 운이다. 애정 문제를 보면 남성은 교제하고 있는 여성으로부터 오해를 받아 애정 문제가 다소 복잡하게 얽혀질 형상이다. 닭띠운세. 주위에 시기에 눈초리가 있으니 소인을 멀리하고 신중하게 행동하여야 한다. 자신의 능력을 과신하여 경거망동하다가는 자칫 커다란 실수로 인해 손해를 볼 수 있다. 작은 일에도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면서 가까운 친구들의 충고에 귀를 기울여 행동하라. 지금은 비록 시작에 불과하지만 비약적인 발전이 기약되어 있으니 절대 서두르지 말라. 기혼자는 고부간의 갈등이나 자녀로 인한 근심이 생길 수 있는 운이니 시비나 구설을 유의하라. 개띠운세. 다음 기회로 미루는 것이 좋겠다. 매매나 거래는 눈앞의 이익만을 생각하면 크게 실망할 수 있다. 투자 운은 빨리 일의 결말을 보려는 조급한 생각으로 함부로 행동하다가는 실패를 볼 수 있다.
현실적으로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기회이다. 전전긍긍하지 말고 심사숙고해서 실마리를 풀어나가라. 미래 운은 적성을 살리는 것이 좋다. 적성에 맞는 한 가지 일에만 집중하는 것이 좋겠다. 지금은 비록 산에 묘목을 심지만 장차 묘목이 자라서 온 산이 푸르게 될 것이다. 돼지띠운세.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자포자기하거나 절망하지 말라. 오히려 정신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나누어 주고 작게나마 나의 것을 지켜나가는 지혜가 필요하다 하겠다. 욕망이 크니 마음을 잡기 어렵고 선택하는데 망설이게 된다. 계획을 잘 살핀 후에 추진하라. 직장에서는 매사 활기에 차 있고 일의 진행도 원하는 바대로 잘 풀릴 징조가 보인다. 좋은 운이 들어선다. 매사 여유 있게 생각하는 것이 좋겠다. 바람 부는 대로 흘러가라. 이상 용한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가 전해드렸습니다. 점집 금휘궁에서 2022년 임인년 운세를 전화, 방문운세 상담을 합니다. 신청은 금휘궁 홈페이지에서 상담 신청하시면 됩니다.